이번 시간에는 귀신들의 속임수를 알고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분명하게 사탄이나 귀신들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면에 관심과 눈만 열려 있으면 얼마든지 귀신들에 대해서 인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셨고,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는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라고 하나님은 사탄과 귀신들에 대해서 강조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새하늘과 새 땅이 될 때까지 한시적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아니라 약한 자 사탄이 지배하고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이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영들은 지금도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가 적당한 먹잇감이 나타나면 치밀하게 공격하여 불행에 빠뜨리고 고통을 주어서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여 지옥의 불에 던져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권능으로 악한 영들과 치열하게 맞서 싸워야 된다고 고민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우리가 그렇게 싸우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싸우고 있는가? 싸우지 않고 있다면 이들의 존재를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귀신이 얼씬하지 못한다고 방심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알게 모르게 이들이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들은 일반적인 크리스천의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과학적인 실험으로 증명되는 존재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악한 영들로부터 고통을 당하면서 열린 영의 눈과 믿음의 눈으로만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고 교회에 다니는 크리스천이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을 지으시기 이전에 이미 그들이 지구에 먼저 와서 있었던 존재들로서 지구를 덮고 있을 만한 엄청나게 많은 수요로 떼를 지어 다니면서 사람들을 공격하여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일부 크리스천들이 아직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속이는 데 선수이기 때문이다. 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탄과 귀신은 인간의 취약점을 또 합리를 가지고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분명하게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 따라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라 하셨으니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도 또 그들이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의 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사 장 육 절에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않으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성경은 악한 영들의 특징을 붙여 미혹의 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미혹이란 속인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속성을 가지고 교묘하게 속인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여 경고하신 것을 보면 귀신들은 사람들을 속여서 공격하고 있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서 귀신들이 어떻게 속이는지 모른다면 이들이 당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귀신들은 당과 같은 인간의 속성을 교묘하게 이용하여 속입니다. 밝히 깨달아 알고 대처해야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속입니다. 귀신들이 가장 많이 속이는 방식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을 따라서 교묘하게 속이는 겁니다. 즉 아무도 속고 있다는 걸 모르게 속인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믿지 않고 천사나 귀신들의 영적인 존재들을 믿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으려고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이는 오랫동안 학교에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방식과 과학적인 실험을 통하여 증명된 사실만 믿도록 세뇌되었기 때문입니다. 귀신이 이것을 노리는 것입니다. 귀신은 누구보다도 사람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온 크리스천들은 육적이면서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당연하게 크리스천은 영적인 존재를 인정하고 영적 세계가 있다는 걸 알고 믿고 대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여전하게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와서도 영적인 세계에 관심이 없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신앙방식을 따르는 데 익숙합니다. 이는 오랫동안 학교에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방식과 과학적인 실험을 통해서 증명된 사실만 믿도록 세뇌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악한 영들은 목회자들의 머리와 사고에 타고 앉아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 신앙방식을 따르도록 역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든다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열심히 해야 하나님께서 감동하신다는 겁니다. 이는 세상에서 살아갈 때 자신이 믿던 신에게 하던 사모니즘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하나님을 감동하시게 하려면 교회 예배에 열심히 있고 성실히 참석하고 헌금을 잘 드리고 열정적으로 봉사하고 새벽기도나 금식기도 일편번제 기도를 해야 된다고 가르치면 이렇게 보이는 것을 열심을 해야 하나님께서 감동하신다는 신앙 방식은 기복신앙으로서 이성적이고 사모니즘의 신앙 방식입니다. 이는 귀신에게 철저히 이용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당들은 오백만 원짜리 굿보다 천만 원짜리 굿을 해야 귀신이 감동해서 효험이, 효험이 빠르다고 삼원추가에 걸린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이런 기복신앙 방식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알아야 될 것은 성령, 보이지 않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이성적 합리적인 신앙 방식은 철저하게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인도를 받지 못하면 미혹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고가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굳어서 분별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들은 이렇게 인간의 취약점을 공격하여 미혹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이나 생각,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사정이나 일의 실상의 속내와 동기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살피는 분입니다. 마음을 살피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할례파라. 그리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에나 주 예수 이름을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생적인 신앙행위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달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시는 겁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 청종하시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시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순종을 마음이 따라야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전하게 희생적인 신앙행위가 하나님의 감동하시는 신앙방식으로 가르치는 무리들은 귀신에게 쏟고 있는 목회자이고 교회입니다. 행위로서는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상태에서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영의 상태에서만 하나님과 교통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율법적인 신앙 방식으로 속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신앙 방식은 구약시대의 신앙 방식입니다. 신약시대에 들어와 예수님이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율법조항을 지키는 신앙행위로서 죄를 용서받거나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는 신앙 방식이 폐지되었습니다. 물론 율법의 정신은 지금도 살아있으므로 지켜야 되지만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죄가 용서되거나 구원을 얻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지금은 성령의 역사하는 교회 시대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는 교회 시대라면 예수를 믿는 성도가 교회이고 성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걸 알지 못하느냐 말씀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직접적인 계시로 하나님의 뜻을 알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고 예수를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성령의 역사는 교회 시대에도 여전히 율법조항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는 목회자들이 있고 이를 따르는 크리스천들이 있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깨닫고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서 크리스천 한 사람 한 사람을 직접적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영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면 머리로 하는 율법이 아니라 크리스천의 각 개인의 심비에 새겨진 말씀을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시는 성령의 계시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과 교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귀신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율법을 지키며 행위로 믿음 생활을 하여 크리스천이 육체와 이성이 되면 자신들의 하수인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갖고 놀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은사와 하나님의 은혜로 속입니다. 또한 귀신들이 잘 사용하는 공격에 은사와 은혜로 속이는 겁니다. 방언, 예언, 귀신 쫓음, 치유 등의 은사를 귀신이 넣어주고 성령의 은사인 것처럼 속이는 겁니다. 또한 기도응답, 회개 등도 성령이 주시는 것처럼 속이는 것이 비일비재하고 심지어는 기쁨과 평안의 감정조차 속여 넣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현상이나 느낌 은사만 보고 성령인 것처럼 믿으면 여지없이 속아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충만한 교회에서 훈련받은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현상이나 은사에 치우치지 말고 진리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모든 은사나 능력이 나타나도록 권면을 합니다. 즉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라는 겁니다. 성령이 주시는 은혜나 은사는 어디를 가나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지만 귀신이 속이는 현상이라면 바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에 가면 순간적으로 딱 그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체가 폭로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무당의 영향으로 예언하는 목회자나 성도가 우리 충만한 교회 오면 예언하지 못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강한 무당 귀신이 역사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신의 영향을 받는 사역자는 될 수 있으면 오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처럼 귀신을 속이는 데 선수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분별하여 삶에 적용하여 깨달은 박식한 성경 말씀과 성령 역사로 분별하는 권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부단하게 자신의 신앙수를 높여야 귀신에게 속지 않는 것입니다. 신앙수준을 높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짐이라. 절대로 현상만 보지 말고 말씀 안에서 성령으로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목회자가 종교지도자에 하는 학력이나 말이나 지식으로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된 거룩한 성품인가를 분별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목회를 하는지 보아야 됩니다. 또한 기도의 능력이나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심으로 거룩한 성령의 역사가 가시적으로 나타나며 삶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됩니다. 귀신들이 일으키는 기적과 이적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만족시키고 놀라게 하거나 금전적인 유익을 주어 혹하게 하지만은 성령의 사역은 오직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이 예수님께 원하는 심령으로 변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기사와 이적을 나타냈습니다. 즉 성도들을 걸어다니는 성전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영적인 활동에 승리하는 동기, 마음 변화가 예수님의 성품으로 변하여 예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한 것이라 희생적인 신앙의 기만을 강조하는 목회자나 교회도 귀신에게 쏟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자신의 가정에 희생을 해서라도 보이는 교회를 성장시켜야 한다고 가르치는 목회자는 철저하게 귀신에 쏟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보이는 교회 예배당도 잘 되기를 원하시지만 성도들의 온몸에 성전을 삼고 걸어다니는 성전이 되고 있는 무형교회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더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성도 한 사람이 더, 한 사람이 더 잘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보이는 교회 예배당이 잘 되기 위해 자신과 가정을 희생해야 한다고 말하는 교회 목회자가 있다면 뒤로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생명과 영혼이 위태로울 겁니다. 영적인 일은 반드시 분별을 해야 됩니다. 사탄과 마귀와 귀신들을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를 미혹하여 생명과 영혼을 망가지게 하려고 혈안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탄과 마귀 귀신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모방하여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크리스천들을 미혹하여 구렁텅이에 빠뜨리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사탄과 마귀 귀신은 크리스천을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육적으로 율법으로 믿음 생활하도록 인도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아 보이지 않는 성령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육적이 되어야 마귀와 귀신의 하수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으로 봉사하며 성령으로 말씀을 깨달으며 성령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으며 성령 인도를 받아야 영적인 크리스찬이라고 권면하는 목회자는 진리 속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러므로 정확한 분별은 성령으로 믿음 생활을 하느냐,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육체적으로 믿음 생활 하느냐가 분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귀신의 영향으로 오랫동안 고통을 당하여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분들은 공이 삼사칠사 영육칠오 충만한 교회로 전화하여 정확한 상태를 진단받고 치유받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